예, 잘 해놨어. 아니, 산 정상에가 이런 물이 내려온 것도 있고, 예.
예, 무더운 여름 날씨에 참 시원하게 보입니다.
예, 그렇군요. 아, 여기 월연대, 뭐라고 폭포라고 써있어?
폭포.
아, 월연대 폭포. 아,
가장 넓고 4월 여기가
이건 안 돼요, 이거?
비가 많이 온다고 자동으로 사라지는
자, 여기는 나주 남평읍에 있는 월연대상 정상에 있는 월연대 폭포를 보고 계십니다. 자, 산 정상에 자, 인공 폭포가 있습니다. 야, 야.
예, 물줄기 소리가 참 시원하게 보입니다. 이 무더운 여름 날씨에 여기 월연대산에 한 번씩 올라와서 이 폭포를 바라보고 있으면 아마 올 여름은 무진장 시원한 그런 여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명물이네요.
참 명물입니다.
월연대, 야, 이렇게 정상에, 산 정상에
인공으로 만들어 놨는데 한 달이면 약 한 물이 한 900통 정도 폭포수로 흘러나온다고 합니다.
자, 그렇습니다. 지금 저쪽에 보이는 것이 저기 혁신도시고,
예, 혁신도시 지금 조금 미세먼지가 많이 끼었는가 모르는데 참 선명하게 보이지 않는데 날씨만 좋으면은 혁신도시가 아주 선명하게 보이고 나주 뜰이 아주 얇게 보이고 아주 참 좋습니다.
네.
여기가 또 그 저녁 노을 해넘이가 아주 좋습니다. 여기 가서 해넘을 할 때 촬영을 하시면 정말 멋지게 이렇게 촬영이 됩니다.
일몰. 자, 일몰이고, 이쪽으로 공원 앞에 애가, 벤치도 많이 있고,
벤치도 많이 만들어져 있구만요. 예. 여기서 아마 큰 버스킹이라 어디야 뭐라 어디야 그런 것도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.
예. 저기가 뭡니까? 저 양운대야,
저쪽은 지금 남평 강변도시 쪽입니다.
아, 양운대야가 보이고, 아, 여기가 중호 하나리,
아, 여기서 양우내안에 중호 하나린 강변 지석천이 보이고 아주 좋습니다. 아, 요 밑에는 참 그 소음악 하기가 아주 좋게 만들어진
음악을 할 때 공연장이 돼 있고, 아, 그렇구만.
예, 음악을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. 공연장이 아주 멋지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예.
<coughs> 저쪽에, 정국융 선생 유적을 비롯해서 우상학, 저쪽으로는 <coughs> 등산로가 저 연결돼 있고, 아침이면은 여기 아파트 한 3,000세대 되죠?
우상가. 예, 한 3년째 되는데 이쪽에 그 아침에 운동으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 밤에도 시원하니 올라와서 그 마음을 좀 힐링하고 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계십니다.
자, 지금도 저 위에 뭐 사람들이 참 많이 있구만요.
예, 저 위에도 지금 사람들 계십니다.
아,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구만요.
예.
<coughs> 자, 여기는 월연대산, 자, 폭포에 와 있습니다.